그래서
어, 저는 일단 너무 멋있었던 부분은 이 무대에서 되게 쿨함을 느꼈어요.
<laughs>
이게 계산된 건가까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입은 의상과 뭔가 그런 느낌이었어요. 딱 지나가다가 한 곡 그냥 부르고 가는. 그러니까 이거를 준비한 게 아니고 아 지나가다가 노래 한 곡 불러보세요 했는데 아 오케이 불러볼게 하고 부르는 느낌이어서 너무 이 쿨하게 다가왔고 이 쿨함은 락 페스티벌의 필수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Oh yeah.
그리고 우리가 상상하고 있는 락커의 복장이었으면 이런 쿨함이 안 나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Oh yeah.
그래서 너무 멋있었어요. 너무 쿨했습니다.
자, 그리고 우리 임재범 심사위원님 심사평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예, 역시 이옥은 이옥했다.
그렇지. 오! 오! 오!
그리고 저 신스 안에 분명히 어, 슈퍼맨
오! 어이, 잘했어.
티가 생기지 않을까.
뮤직비디오를 찍는다면 이 옷을 약간 찢으면서 약간 뭔가 예.
예, 한번 찢어 주기를 바랬습니다.
조조는 어제 했잖아.
결국은 조신하게 결국 끝내고 말았군요.
또 해.
아마 오늘 이옥 씨 무대가 본인이 원하던 락 페스티벌의 첫 무대가 아닌가 싶고 그 꿈이 꼭 이루어질 줄 믿고 언젠가 멋진 락 페스티벌 무대에 선 이옥 씨를 제가 멀리서나마 박수치고 환호할 수 있는 가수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와, 다 했어? 우!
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조조 더 안 하니?
자, 그럼 이제 심사위원 점수를 공개하겠습니다. 현재 일 위는 김예찬 가수로 칠백이십오 점입니다. 자, 과연 가수 이용님은 몇 위가 될지. 자, 그럼 이제
만점이면은 팔백 정도.
심사위원 점수를 공개해주세요. 공개해주세요.
아, 너무 예상 불가.
구십오, 구십오, 구십오.